아저씨.
예, 예.
아니, 그거 안 돼, 아니. 그 여기 우리 거야. 예.
아, 그래요?
예. 아니, 우리 거야. 우리 원장 선생님 되게 아끼시는 거야.
아, 네, 네.
예.
아, 네, 네.
뭐해? 김강호서 뭐해? 환자한테 보고.
여기요. 여기입니다.
정신 없어. 뭐 손님이 뭐야?
안녕하세요.
보아하니 인기에 대한 욕망이 과하시네요.
좀 많이 과했죠.
힙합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
제가 기독교인데.
그렇구나요. 저도 한때 기독교였습니다. 번뇌를 잠재우기 위해 108배 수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근데 저건 제가 맞아야 되나요, 혹시?
잘하면 안 맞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네.
시작하십시다.
잠깐만, 아, 이게 아닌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아니구나.
바로 일어나셔야 됩니다.
바로, 아, 네.
네, 108배 해야 됩니다.
큰일 났네. 페이를 더 달라고 해야 되겠는데.
하나, 머리 끝까지 내리셔야 됩니다.
그 초신속이라는 속도를 아십니까?
시카고에서 와서 한국어가 서툽니다.
약은 가는 길에 저희가 처방해 드릴 거예요.
아, 네네.
자꾸 어디를 그렇게 찾으시는지.
아니, 잠시만요. 지금 머리가 여기 에너지를 너무 세니까 잠깐 모자를 쓰라 그래가지고
못 찾으십니까?
지금 약간 혈압이 조금. 야!
예.
저기요, 진료비는 주셔야 되는. 저기요! 저기요! 뭐야?
나무관세음보살.